기후변화 문제로 전 세계 주요국들이 탄소 중립을 선언하면서 스마트그리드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조사업체 주니퍼 리서치는 스마트그리드 구축이 확산됨에 따라 오는 2026년에는 연간 1060테라와트시에 달하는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90분 동안 진행되는 축구 경기를 4,200만 회 이상 개최하는 에너지에 해당합니다. 스마트그리드는 기존 전력망의 ICT 기술을 접목하여 전력망을 실시간으로 관찰 통제하고 양방향 통신을 통해 운영 효율을 최적화하는 전력 시스템으로 다수의 생산자와 소비자 간의 상호작용에 기반한 수평적, 협력적, 분산적 네트워크입니다. 세계 스마트그리드 시장 규모는 2021년 360억 달러에서 연평균 18.2%씩 성장하여 2030년에는 약 1,600억 달러 규모의 시장을 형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우리나라 스마트그리드 시장 규모는 연평균 25%씩 성장하여 2022년 약 3조 3천억 원 규모의 시장을 형성할 것으로 전망되며 2030년까지 세계 최초의 국가 단위 스마트그리드 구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스마트그리드 시장의 잠재성, 수출 규모, 기업 환경평가 등을 지표로 종합평가하여 우리 기업의 스마트그리드 진출 유망 국가를 선정한 결과 베트남, 인도네시아, 인도, 필리핀 등 4개국으로의 진출이 유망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베트남은 지능형 송배전망 시장이, 인도네시아는 신재생에너지를 활용한 마이크로그리드 시장이 주목되며 인도는 지능형 원격 검침 인프라, 필리핀은 신재생에너지를 활용한 전력 저장 시스템 시장이 유망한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기업은 현지 프로젝트 수행 환경에 대한 사전 이해와 해외 진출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과의 컨소시엄 구성, 사회 책임 경영을 통한 장기적 신뢰 구축 등을 고려하여 해외 스마트그리드 시장 진출 전략 수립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